둘만의 사랑 심영주. 너의 작은 몸짓 해맑은 미소에 내 마음 행복했네. 너의 작은 몸짓 울고 있는 얼굴에 내 마음 애잔했네. 너의 작은 몸짓 하나에 웃고 울었던 내 마음 그 시간들이 세월의 흔적으로 남아있네. 너는 작은 천사의 모습으로 내게 왔네. 아픔과 고통의 시간, 기쁘고 행복한 시간을 통해 더욱 하나가 되네. 아무도 알 수 없는 둘만의 사랑을 하네. 너와의 사랑을 통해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그분과 동행하기에 환난과 고통의 시간, 좌절과 절망의 시간도 기쁨과 감사로 사네. 아무도 알 수 없는 둘만의 사랑을 하네. 이것이 행복이라네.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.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. 아멘. 감사합니다.